네, 안녕하세요. 방랑자입니다.
이야기부터 시작할까요? 현재 한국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현재 이곳 상황이 각 지방정부가 중앙정부에서 하는 이야기를 잘 안 들었습니다. 그래서 중앙정부에서 얼마 전에 중앙정부에서 내리는 지시를 잘 따르라고 강력한 경고를 보냈습니다. 그 이후에 조금씩 더 상황이 나아지고는 있습니다. 자, 길이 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오늘이 여성의 날이죠. 베트남에. 한국에 계신 분들은 뭐 별 관계 없겠지만, 자, 베트남에 계신 모든 여성분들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게 나이는 먹어도 마음은 청춘이죠. 이런 날에는 남자분들 장미꽃 한 송이 사주시고 여성의 날을 좀 축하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 지가 제가 8월 1일 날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. 80일 정도가 되었는데요. 그동안에 뭐 저 나름대로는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었다고 생각합니다. 다 이 모든 것들이 제 채널에 와 주시고 또 재밌게 봐주시고 거기다 구독까지 해주시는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유튜브에 와 보시면 커뮤니티라는 새로운 탭이 생겼습니다. 앞으로는 그곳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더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제 채널에 커뮤니티 탭이 생기면서 투표를 해봤는데요. 그 내용은 베트남 관광이 앞으로 재개되면 베트남을 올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이런 투표를 제가 올렸습니다. 오늘 그 결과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
찬성이라는 분, 제가 찬성하신 분이 몇 프로냐면 전체 228명이 투표를 해 주셨습니다. 그 중에서 55% 오겠다 하시는 분이 55%고요. 안 오겠다 하시는 분들이 32%입니다. 생각해 보겠다라고 응답하신 분은 13%입니다. 오겠다고 응답하신 분들이 좀 더 많습니다. 자, 저 앞이 비보시티죠. 네, 비보시티입니다. 비보시티. 이렇게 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한번 요 스카이가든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스카이가든이 나옵니다. 이쪽은 아마 오늘이 처음인 것 같죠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저도 투표 결과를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. 다 각자 판단에 따른 것이기 때문에 제가 봉쇄 완화가 되어진 이후로 스카이가든은 처음 올라와 봅니다. 오늘 밖에 날씨가 곧 비가 올 것 같습니다. 흐려서 돌아다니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옛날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 바퀴 좀 쭉 돌아보겠습니다. 어떤 차이가 있나요? 자, 지금 올라왔습니다. 과거하고는 또 어떤 분위기일까요? 자, 전체적으로 분위기만 한번 맛보고 가겠습니다. 아, 봅시다. 한번 쭉 올라가면서, 좀 날씨가 좋았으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돌아다녔을 텐데, 가게들은 지난 과거보다는 오픈한 곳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. 그렇죠? 네, 여기 다 나와서 점심 먹고 있네요. 다들 어떻습니까? 옛날하고 똑같나요? 어떤 분위기인가요?
마라탕 집이죠? 저기 마라탕 집은 여기입니다. 여기. 요 마라탕 집이 아주 유명한 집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와서 마라탕 먹는 사람들은 보통 저 집으로 많이 갑니다. 자, 날씨가 흐린 날씨입니다. 자, 오늘은 스카이가든 뒤쪽부터 해서 스카이가든 위에 상황을 좀 봤습니다. 저쪽은 뭐 과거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점심 먹으러 여기 잠깐 왔는데 카로가 마트에 있는 종업원들이 여기 맛있는 게 판대요. 미사보인가요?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? 미사보라고 여기 있는 건가요? 요거? 미사오인데요. 이걸 제가 또 좋아합니다. 이게 면에다가 아마 소고기인가요? 소고기 올려져 있는 것 같은데. 미사보. 미사보를 오늘 점심으로 가서 자주 가서 먹어보겠습니다. 지금 만드는 장면인데요. 미사보. 맛있습니다. 오케이. 그러면 저는 집에 가서 이걸 사가지고 가서 먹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